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성남시 청소년재단이 주 고객인 청소년과 청년의 관점에서 다양한 서비스를 시행할 수 있도록 지역 청소년과 청년의 의견 수렴을 위한 성남 청청 온라인 패널을 모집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패널의 자격은 성남에 거주하거나 재학 혹은 재직 중인 만 십오 세 이상 삼십사 세 미만의 청소년과 청년으로 재단의 다양한 서비스 향상을 위한 개선 의견과 요구사항을 제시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청소년재단은 새로운 여론조사가 시작되면 관련 링크를 온라인 패널에게 전송하며 활동에 참여한 패널들에게는 모바일 상품권과 같은 경품 증정과 우수 제안 활동에 대한 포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성남시 청소년재단 진미석 대표이사는 청소년과 청년 당사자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해 그들에게 꼭 필요한 정책과 사업이 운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성남의 많은 청소년과 청년들이 이번 패널 모집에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박상희였습니다.